신의 능력이라 부를 정도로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단 건 확실하지. 하지만 그 힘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미쳐버리고 말아.
그럼 쌍둥이 섬에 일어난 원인...
그럼 임무 해결이군.
나마리에, 동생은 잘 있니?
내 동생 카나리에는 엄마를 닮았는지 몸이 약해. 그래도 엄마를 아주 많이 닮았어. 아마
엄마도 없이 네가 이제는 너를 위한 인생을 살렴. 너에게 해주고 싶은 게 아주 많은데.
해. 하면 되잖아.
<laughs> 그러면
우리 갇혀버린 건가요?
출구는 신전의 수호자만이 열 수 있어.
신전의 수호자는 도망쳤잖아.
그래서 새로운 수호자가 필요하지.
설마.
어차피 나는 배의 무덤을 벗어날 수 없어. 내가 출구를 열 테니까 너희는 밖으로 나가.
분명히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난 이곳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가끔은 놀러와 줄 거지?
이제 겨우 만났는데. 비켜, 카르트!
냉정하게 판단해.
나가서 방법을 찾아보지.
나마리에, 약속 안 해줄 거야?
꼭 돌아올게.
또 보자, 꼬맹이들.
루드밀라를 구해낼 방법을 함께 찾아봐요.
어, 찾아내야지. 반드시.
쌍둥이 해협에서 있었던 일은 비밀로 하는 게 좋겠군.
응? 왜?
우리 정보를 최대한 노출시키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쌍둥이 해협으로 휴가를 다녀왔다고 들었습니다.
아,
체력도 보충되었을 테니 활용의 둥지에서 임무 수행 중에 단
네, 준비됐습니다.
비공식적으로
그 이유는 내 최근 교단이 급격히 세를 확장하며 그리고 최근 활용의 둥지에서
비공식적으로 임무를 수행하던 기사가
그렇습니다.
이해했습니다.
바로
에단이라면 그 바보 삼총사 중 하나?
알겠습니다. 그럼
할 말이 있는 것 같군. 칼리츠, 라스 일행.
난 아직도 납득할 수가 없군. 무슨 일이?
기런 칼리츠, 그랑나이츠가 흩어진 지금 왕도를 지킬 사람은, 그리고 더 이상 라스도 어린애가
다만 자네가 라스를
어쩔 수 없다.
출발하기 전에 벨 교수님께 잠시 들리지.
나침반에 대해서 알아낸 게 있으려나?
아주 비싼 거면 좋겠다.
혹시 라스 씨의?
<laughs> 자네들은 매번 재미있는 물건을 가져. 그리고 나 성분을 분석해보니 아주 놀라운 결.
그게 뭐?
그래서
그래, 롬이 키스톤에 반응하는. 어쨌든 키스톤과 관련해서 아니, 누군가 이것을 탐.
계속 교수님이
그리고 롬이 키스톤에 반응한다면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웬일이야?
그게
그거 좋은 소식이네.
그런데 혹시 여러분...
책에서 읽은 적 있어.
맞아요.
지금까지는?
그렇답니다.
놀랍게
끝이 보이지 않을 만큼 엄청나게 거대한 도서관이랍니다. 그래서 벨 교수님은 그곳은 무한의 서고라고 이름 붙이셨죠.
전혀.
<laughs> 제발 좀.
잘 됐네.
그럼 이건 그러니까 그럼
지금 협박한...
아, 하였.
무한의 서고에 입장하는 방법을 알려줄 무한의 서고는 여기가 바로 무한의 서고, 서고 안에서 서고 설명은.
저기,
기계 누구야?
너희가
그랬던가? 맨날 내가 틀린 말.
카르트!
미안해.
뭐야, 에단과 저희 둘만의 힘 그동안 저희
공식적인 임무는 아니지만 에단을 찾을 수 있다.
고마워.
됐어.
절대 방해.
그 심정.
그래, 맨날 나만.